야, 음방처럼 찍어줘.
아, 음방처럼 약간?
시작. 딴딴딴 딴딴.
저희는 지금 파티가 한창 중입니다.
한창 진행 중입니다.
네.
네. 이거는 체리 잠옷이에요.
저도 체리 잠옷을 밑에 입었는데 안 보여줄 거예요.
지금 옆에
미안해, 이거 하나 안 쓸 것 같은데.
왜?
왜 오빠 이거 꼭 써주세요?
써주시라고요.
써주세요. 제가 요즘 사랑의 불시착을 보고 있거든요.
나 오늘도 막
그러면 저희는 다시 또
벌써 마무리야. 네, 그럼 저희는 안 보여줄 거예요.
입었는데
다시 또 돌아오겠습니다.
꼭 돌아올게요.
여러분 새해 복 많이
여러분도 저희가 돌아오기를 바래주세요. 저희가
소리 질러! 오! 아, 귀 찢어질 것 같아. 와, 아니, 왜 이렇게 소리를 많이 질러주는 거야?
진짜
나왔다고.
아, 아니야, 너가 연기한 거야.
연기한 거야.
다시 소리 질러!
아니 진짜 방금 들었어?
못 들었어, 지금?
뭐가?
우리 파인애플이 소리 지르는 거.
아니 너무 너무 커가지고.
소리 질러라고 안녕.
그럼 안녕.
안녕하세요. 여주당 역할을 맡은 나은입니다. 오늘은 제가 성이 여씨가 아니고요. 술이니까 술주다입니다.
한 병 이상 가면 사람이 아닙니다. 주량은 어느 정도 마셔요. 어느 정도 마시는데 그렇다고 막 엄청 잘 마시진 않고요. 그렇다고 또 엄청 못 마시지도 않고.
예, 태어나전에 아버지 이수근이가 70 넘어. 야, 막걸리가 먹어.
감수강 감수강.